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11월 15일 3분기 실적보고서 발표가 있는 날인데, 그 전에 이제 보고서들이 하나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 보고서들을 보고 괜찮은 기업들 추려가지고 이제 실전 투자에 있어서 좀 매매를 하고 있는데, 일단 그런 와중에 제가 괜찮은 기업들 하나 두 개 정도는 이제 유튜브에다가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찍어드렸던 영상, 이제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괜찮은 기업으로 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매수 타이밍까지 같이 함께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런 종목들을 이제 올려드렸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최근 댓글들을 살펴보면은 이제 감사하다라는 이야기부터 뭐 이제 저 같은 초보자도 차근차근 공부할 수 있도록 영상 제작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팩트를 말씀을 해줘가지고 이제 너무 좋다라는 내용, 그리고 이제 매일 이제 이런 영상들을 보고 공부하고 있다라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또 영상을 올려드리는 그 낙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계속해서 보고서들을 살펴보다가 일단 1순위로 가장 좋을 것 같은 이제 S등급이라고 등급으로 표시를 해둘게요. 네, S등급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추려두고 있어요. 일단 제가 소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S등급의 종목들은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 외 등급들로 해서 좀 재미난 기업들을 하나하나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드릴 종목은 에스티팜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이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요번에 또 이제 보고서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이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좋은 기업은 아니에요. 이제 실적이 좋은 기업은 아니고, 자, 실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2014년도부터 계속해서 매출이 증가를 하다가 2018년도 들어서부터 적자를 기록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요번 분기 보고서를 살펴보니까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재밌는 게 2018년도 적자가 컸다가 지금 점점 점점 적자를 만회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후에 나오는 보고서 실적들은 아마도 이제 흑자 전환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아니나 다를까 살펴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이제 적자 전환 이후에 이제 흑자로 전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근데 이 에스티팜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또 재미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영상을 보시면은 좀 많이 기업 분석하는 데 있어서 좀 흥미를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자, 일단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번에 보고서 나온 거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11월 14일 날 어제였죠. 어제 날짜로 보고서가 나왔는데 에스티팜이 뭐하는 기업인지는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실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을 보니까 지금 얘네 에스티팜 실적을 보니까 실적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증가했어요. 이번에 전년 대비해서 증가했는데 일단 누적으로는 좀 줄어들었죠. 아까 누적이 줄어든 이유는 지난 2018년도 적자폭이 커졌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누적 면에서는 줄어들 수 있는데 점진적으로 이제 최근 매출로 넘어갈수록 이제 매출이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요거는 이제 일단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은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전년 대비해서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 총 손익도 보면은 이제 전년 대비는 상당히 큰 적자였는데 요번에는 이제 좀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요런 것 때문에 제가 뭐 에스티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네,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네가 최근에 매출 실적이 좋았는데 갑자기 매출이 안 좋아진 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2018년도 때 갑자기 매출액이 급감을 합니다. 급감을 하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먼저 좀 조사를 해보면은 지난 2018년도 매출액에 대한 이유들, 그 손익구조를 살펴보면은 대표적인 이유로 뭐가 드냐면은 지난 2018년도 때 매출액이 이렇게 감소를 했어요. 근데 감소한 원인이 뭔지 살펴봤더니 당사가 원료를 공급하는 글로벌 제약사의 C형 간염 치료제가 높은 완치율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매출이 2017년도 때 1,300억이었는데 2018년도 때 거의 1,000억에까지죠. 네, 300억대로 감소를 했다라는 겁니다. 아니, 그 제약 그 치료제가 완치율이 치료제 효과가 좋은데 왜 매출이 감소할까? 이 부분이 좀 이제 궁금해지기 때문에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있겠지만은 왜 그 약 효과가 좋은데 왜 매출이 감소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좀 보여드려 보면은, 원래 이 C형 간염이라는 게 뭔지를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C형 간염이라는 게 검색을 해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은, 자, 바이러스에서 감염되는 이제 염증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C형 간염이라고 하는데, 지금 증상을 보면은 뭐 쉽게 피로해질 수 있고, 뭐 입맛이 없고, 구토가 생길 수 있고, 치명적인 경우에는 사망에도 이를 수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검사받는 치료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원래 이 약물은 약제를 한 24주에서 48주 동안 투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C형 간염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 것을 기대할 수 있는데, 24주에서 48주 동안 투여를 해서 그 시간 동안 걸려야 이제 완전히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단점은 치료 비용이 매우 비싸고, 그리고 부작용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C형 간염이라는 게 상당히 이렇게 좀 치료에 굉장히 오랜 기간 소요되고 좀 부작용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었는데, 네, 과거형이죠. 네, 지금 보면은 지금 최근 C형 간염을 검색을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기사가 뭐냐면은 난치병은 옛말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이제 99% 완치가 되는 C형 간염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나온 날짜가 언제냐면은 2019년도 초예요. 그 말은 즉 2018년도 때부터 이제 효과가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과거에는 난치병이었는데 이 C형 간염이라는 게 요즘에는 그냥 약만 먹으면은 그냥 거의 90% 이상이 완치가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완치가 되다 보니까 그 말은 즉 그 이후에 약을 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환자의 수가 감소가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과거 2017년도 16년도 때는 매출액이 1,300억을 찍던 게 이제 환자가 없어지니까 지금은 뭐 이제 300억 수준으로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즉 앞으로도 이제 완치가 됐기 때문에 매출은 올라갈 수 없다라는 좀 아이러니한 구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에스티팜의 매출 구조를 살펴보면은 이 C형 간염 치료제로 인해서 나오는 매출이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어요. 그죠? 아까 C형 간염 매출이 1,300억이었으니까, 그죠? 지금 2016년도 매출을 보면은 2,000억이니까 거의 절반 이상 가까운 매출을 차지하고 있던 부분이었어요. 근데 그게 다 없어져 버린 부분이니까 실질적으로 매출은 증가하기 어렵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매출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주가가 떨어져야 정상이에요. 그죠? 매출이 감소를 하고 향후에도 늘어날 전망은 없으니까. 그래서 차트를 살펴보면은 에스티팜이 이제 신규 상장했던 때가 2016년도 때예요. 2016년도 6월에 상장을 해가지고 지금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완치됐던 시점이 2018년도였죠. C형 간염이. 그러다 보니까 원래 적정 주가는 여기였는데 이제 완치가 되면서 매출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얘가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였다 보니까 그 당시에 기준가라는 게 있겠죠. 상장 당시에 공모가라는 게. 그 공모가를 살펴보니까 29,000원이에요. 그래서 C형 간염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얘 매출이 원래 기대할 수 있는 적정 주가가 29,000원대였다는 겁니다. 근데 이 C형간염 완치가 되고 나서 사실상 이거는 다시 한번 더 재평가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적정 주가는 내려와야 정상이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 그 계획대로라면은, 그래서 지금 주가에서 사실 올라가는 거는 좀 기대하기 힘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최근 수급 동향을 보면은 이 에스티팜 같은 경우 좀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최근에 주가가 다시 한번 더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2019년도 넘어서면서 8월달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더 야금야금 돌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게 시장 분위기가 8월달 저점을 찍고 돌리는 부분에 있어서 들어오는 수급도 있지만은, 지금 보면 최근에 기관 쪽에서 수급이 다시 한번 더 조금씩 붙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떤 <clears throat> 8월 저점을 찍고 돌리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외인 쪽과 기관 쪽에서 조금씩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게 보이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볼 수 있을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봤더니, 자, 여기서부터는 좀 보고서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에스티팜 이제 최근 보고서를 살펴보면은 얘네가 하고 있는 사업 내용부터 먼저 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을 보면은 쭉 뭐 이제 제약바이오 사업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용어들이 나오는 걸 보니까. 쭉 내려보면은, 자, 이 에스티팜이 하고 있는 사업 구조는 CMO 방식으로 제조 판매하는 시장에 대한 기업이에요. 자, CMO라는 게 뭐냐면은 용어 설명 중에 나와 있을 건데, 네, 여기 나와 있죠. 자, 의약품을 생산 대행하고 계약 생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느 회사에서 야, 너네한테 약 좀 만들어줘 하면은 이제 이 에스티팜이 그것을 뭐 대량 생산한다던가 아니면은 대신해서 이제 개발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대행하는 기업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기업인데, 요번에 원래 그 C형간염 약이 매출이 잘 나왔는데 완치가 되면서 거기에 이제 급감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져서 바닥을 꽂아야 정상인 건데, 최근에 주가가 떨어지다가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어떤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을까 하나하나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살펴봤는데 일단 특징적인 것들만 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얘네가 지금 갖고 있는 기술력이에요. 똑같은 사업을 하더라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이제 뭐 국내 최초 아니면 세계 유일 이런 거 있죠. 온리원 아니면은 넘버원 이런 기업들을 좋아하는데, 지금 이 에스티팜 같은 경우 보면은 자, 어디 나와 있냐면은 보고서에서 찾기 어려우니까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얘네가 지금 CDMO 사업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쭉 읽어보면은 어디 나와 있지? 예. 자, 여기 나와 있는데, 당사가 근간이 되는 CDMO 사용분을 확장을 하면서 신구 사업 영역으로 새로운 치료제 분야 핵산 치료제 원료의 약품 시장을 진출해서 이쪽 시장에 진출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 에스티팜의 그 인지도가 아시아에서 1위, 그리고 글로벌 내에서 3위에 올라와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여기에 대해서 좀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어요. 자, 아시아에서 1위고 글로벌에서 3위인 기술력이 핵산 치료제인데, 이 핵산 치료제가 뭐냐, 이것을 좀 먼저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치료제 중에 신규로 하고 있는 게 올리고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자, 올리고 신약인데, 이 올리고 신약이 뭐냐면은, 제 전문적인 지식은 좀 없으니까 좀 설명을 읽어드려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핵산 치료제 원료 시장 진출했으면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를 자, 쉽게 말해서 원래 과거에 이제 치료하던 치료제 방식과 달리 이 올리고 핵산 치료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원래 이제 그 직접적으로 이제 그 단백질에게 이제 영양분을 공급을 하는 것을 이제 원천적으로 이거를 차단하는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DNA를 뭐 이렇게 유전자를 조작을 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들어오는 영양을 공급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뭐 만드는 것인데, 뭐 제가 뭐 기술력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일단 제가 이해하기로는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해가지고 했는데, 이 기술력이 실제로 시장에 도입됐던 시기가 얼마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관련 자료를 좀 먼저 보여드려 보면은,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핵산 치료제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 대한 치료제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될 건 뭐냐면은 요 아래에 나와 있는 거죠. 이 핵산 치료제에 대한 지금 현재 시장 규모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시장 규모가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은 현재 2019년도죠. 2019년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게 지금 단위가 10억 원이니까 10억, 100억, 1000억, 조, 6조 원이죠. 지금 6조 원의 시장 규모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리고 핵산 치료제에 대한 시장 규모. 근데 지금 이 에스티팜 같은 경우 아시아에서 1위 기업이죠. 그리고 글로벌에서 3위 기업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 규모에 대해서 그만큼 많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 지금 그런 올리고 핵산 치료제가 과거에는 1,000억이었던 게 2018년도 넘으면서 2배 성장을 했죠. 그리고 2018년도에서 19년도 넘어오면서 다시 한 번 더 2배 성장을 합니다. 이렇게 2배 성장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만큼 지금 현재 이 기술력이 시장에서 들어가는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많이 유통되지 않은 기술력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가 이제 휴대폰으로 통신사로 생각을 해보면은 과거에 핸드폰이 나오면은 그거는 이제 모든 사용자들에게 보급만 하면은 얘네가 매출을 내는 거죠. 그죠? 월 뭐 통신료라던가 기타 서비스 제공이라던가 이제 고객들을 유치하면은 통신사들이 매출이 증가하는 구조가 됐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어때요? 우리 인구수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쓰는 사람들은 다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 맨 처음에 신규 가입으로 매출을 낼 수 있던 통신사도 시간이 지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신규가 이제 그 포화 시장이 되죠. 그래서 신규 고객이 더 이상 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통신사는 신규 가입을 노리고 있는 게 아니라 기존 고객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느냐, 다른 통신사로 넘어가지 않느냐, 여기에 맞추고 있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신규 고객이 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올리고 핵산 치료제가 지금 신규 고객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나는 구조를 보이는 거고, 예상을 하는 거고, 지금 이제 초입 단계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에스티팜이 이거에 대해서 기술력이 아시아에서 1위, 글로벌에서 3위에 있는 올라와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 말은 즉 이제 향후 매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얘네가 이제 그 신약에 대해서 또 개발을 하고 있는데, 신약에 대한 개발을 하고 있는 것 중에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우리 불치병이라고 하는 이제 에이즈에 대한 신약과 그리고 대장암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 개념 읽어보면은 자체 개발 신약을 지금 에이즈와 대장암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2019년도 요번에 추가적으로 임상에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막 임상에 들어가고 개발을 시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요도 향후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다른 동종업종들보다 이미 얘는 C형 간염이라는 치료제를 성공적으로 납품을 해서 완치까지 보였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런 약품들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즈 치료제 같은 경우는 요번에 2019년도 4분기에 유럽에 이제 그런 실험하는 걸 신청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장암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과 그리고 우리 이제 우리나라에 추가적으로 임상 실험을 진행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거 이제 그 진행하는 시점이 언제냐면은 이제 3분기가 끝나고 이제 앞으로 올 4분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더 요약을 해보면은 얘가 C형간염 치료제로 주력 매출을 내고 있었는데 C형 간염이 완치가 되면서 매출이 급감해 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C형 간염에 대한 매출이 완전 빠져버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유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그 올리고에 대한 세계 아시아 1위 점유율, 그리고 세계에서 3위 점유율을 갖고 있는 올리고 핵산 치료제에 대한 부분, 긍정적인 부분과, 그리고 이제 4분기부터 진행되는 에이즈 치료제, 그리고 대장암 치료제 임상에 대한 부분들, 이제 이런 부분들이 향후 다시 한번 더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거기다 플러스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CMO 방식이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 또 다시 한번 더 제작 요청이 들어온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매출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더 주가를 살펴보면은 매출 재무제표를 살펴보면은 이번에 2018년도 때 적자가 나고, 그리고 요번에 분기별로 봤을 때 올해까지죠. 올해까지 계속해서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요 적자에 대한 분위기는 언제까지? 2018년도를 시작으로 해서 2019년도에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유는 이제 C형 간염이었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이야기 드렸던 쪽으로 해서 매출이 조금씩 다시 한번 더 늘어날 수 있는 긍정적인 신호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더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네, 떨어진다면은 여기에 대한 부분은 이제 그 C형 간염에 대한 매출에 대한 하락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더 기회가 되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해서 에스티팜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만약에 이 C형 간염이 치료가 되면서 이제 과거 공모가인 29,000원대가 과거에 이제 C형 간염 매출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면은 당연히 올라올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은, 지금 상황은 C형 간염 매출이 빠지고 향후 기대할 수 있는 매출이 이것을 메꿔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적정 주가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는 좀 정확히 산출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앞으로 기대되는 시장에 대한 매출을 이 에스티팜이 얼마나 가지고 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지금 에스티팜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드리고, 이제 S급이라고 등급을 분류하지 않고 그 이하 등급으로 해서 에스티팜으로 관심 종목 담아놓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개를 드려봤고, 한번 제 설명을 듣고 좀 공감이 되신다면은 한번 앞으로 관심 있게 보시면서 투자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늘 에스티팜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이제 그 사업 보고서들을 살펴보면서 일단 재미난 기업들, 좀 이 에스티팜 말고, 네, 실제로 좀 투자해 볼 만한 기업들을 지금 한 4개 정도 뽑아놨는데, 지금 아직 4개 정도 뽑아놨지만은 지금 봐야 할 실적 보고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 그리고 오늘 장 마감 시점으로 이제 한 2,000여 개죠. 거의 2,000여 개의 기업 보고서들이 이제 우르르 나오기 시작을 할 텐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좀 영상을 찍는 시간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사업 보고서를 살펴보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영상은 많이 안 올라올 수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 역시 영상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은 또 저도 거기에 대해서 기대에 부응을 하기 위해 또 영상들 올려드릴 테니까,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